자, 아, 송풍님 1500년 감사합니다. 좋은 거 잘 보고 갑니다. 하시면서. 자, 이것도 그 시계탑의 건축 이게 진짜 디테일함 놀랬고요. 지노다님 자러 간다고 <laughs> 계속 본다고? 아니야, 범수님이 저 텔포 시킨 거야. 야, 이 남은 자리를 싹 다 채웠으면 좋겠네요, 진짜. 아까 근데 이거 짱구네 집이라고 했나? 집 나 너무 이뻤어요, 그죠? 짱구네 집. 짱구네 집. 야, 어떻게 마인크로 이렇게 자연스러운 이런 집이 나오지? 예슬가, 예, 예슬가. 자, 여기에서 다음팟 까막 까니발호 서버는 탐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출연 많이 하셨고요. 예. <laughs> 고인이 되셨는데 출연하셨어, 다들. <laughs> 싱크홀이랑 철공장? 아, 나도 그거 좀 소름 돋았어. 싱크홀이 그게 난 진짜 뭐 룸 쓴 줄 알았어요. 그 날려도 사실 날리는데 시간도 걸리는데, 야, 이거는 진짜 시간과 노력의 결정체다 진짜. 그죠? 시간과 노력의 결정체. 철공장도 진짜 나, 아니 근데 그런 구도로 흘러갈지도 몰랐어. 아니 대체 어디 따는 거야 철공장이 그렇게 크다면서. 근데 크죠. 예, 다른 의미에서 큰 거였어. 16철공장은 진짜 철공장 TP 가능? 마지막 페이드 아웃으로 줌아웃으로 딱 땡기면서 포션 완전 자동 시스템. 아 진짜 그거는요. 와, 그건 진짜, 그니까 그거 하신 분 데려오면 그냥 볼트는 뭐 정말 백업돼 있기에 망정이지. 고.
야, 진짜. 자, 철공장 보여드릴게요. 와, 진짜. <laughs> 철공장. 싱크홀. 중앙에 싱크홀과 철공장. 이 어마어마한 철 공장으로 인해서, 예, 철 분쟁까지 일어났을 정도로, 예, 446. 고대 철전쟁이 일어났다고. 예. 배치까지 완벽해요, 진짜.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러분, 5와 열 보세요. 5와 열이 퍼펙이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앞으로 나한테 5와 열 맞춘다고 뭐라고 하지마. 알았지? 5와 열은 진리다. 자, 돌려도 어느 방향으로 돌려도 완벽한 5와 열입니다. 스크린샷 어떻게 찍냐? F8이냐? F2. 와, 정말 기가 막히다. 야, 와, 이제 철이 감히 귀하다는 말을 못하겠다. 작동 보여달라고요? 작동 중인 철 공장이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 보여드리고 싶어도 이게 스폰이 돼야지 이게. 어? 얘 스폰이 됐는데 밖으로 튕겨 나갔네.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예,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그러니까 저게 지금 힝힝 거리는 게 징징이라고 마을 주민인데, 마을 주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마을 주민 곁에 그 철 골렘이 스폰이 돼요. 근데 철 골렘이 죽을 때 철괴를 드랍을 하거든. 그걸 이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민을 가둬놓고 왼쪽 사이드로 이렇게 구명정 타 있죠? 거기다 가둬놓고 그 문을 많이 달아놓으면 마치 집이 많이 있는 것처럼 얘네들이 착각을 해서 번식을 합니다. 번식을 해요. 두 마리만 놓으면은 알아서 번식이 돼요. 그래서 번식을 시켜서 그 상태에서 철골렘이 번식시켜서 철골렘이 저 건물 안으로 스폰이 되면은 이 안에 보면은 물줄기가 있어요. 물줄기가 이쪽 이 중앙으로 떨어지게끔 유도를 하고 있어요. 유도. 예, 그래서 철골렘이 딱 떨어지면 저 용암이 지금 걸쳐 있죠. 용암으로 그 철골렘 머리를 태우면은 다리 쪽에 철괴가 스폰이 되고요. 다리 쪽에서 철괴가 스폰이 되면 이 깔때기를 통해서 깔때기가 아이템을 이동시키는 성질이 있거든요. 그래서 두 개씩 이어가지고 쭉쭉쭉쭉 해서 중앙으로 모이게 되고 그 결과물이 저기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결과물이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깔때기를 지하로 숨긴다고 했거든요. 이게 오히려 보이는 것까지 이것까지 없애버리려고. X자 보이는 weather clear 좀. 데이하고. 아까 봤을 때 X자가 안 보이는 하나가 있었잖아. 그게 바로 땅속으로 깔때기를 묻은 거래. 감쪽같이.
그래서 하나가 없었어요. 저거였구나. 자, 아침으로. 이게. 오케이. TP, TP. 저기죠, 저기. 아까 왔던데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마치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이제 지하로 묻어서 일로 오게끔 했나 보죠. 예, 이렇게 일로 오게끔 유도를 한 것 같습니다. 아, 상자 봤어요. 자, 여기서 방송 저장은 네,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